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늘에 나는 새도 주 손길 돌보시네. 온 땅에 충만한 주 사랑으로 내 마음을 덮으소서. 주 나를 부르셨네. 주의 영광 위해 모든 사람 이끄소서. 주의 영광으로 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힘도 아닌 능도 아닌 오직 성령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게 하소서. 주 나를 부르셨네. 주의 영광 위해 모든 사람 이끄소서. 주의 영광으로 주 말씀 향하여 달려가리라. 힘도 아닌 능도 아닌 오직 성령으로 주 얼굴 향하여 달려가리라. 오 주의 영광 안에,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게 하소서.
제십 장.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아오고 또 나무궤 하나를 만들라. 네가 깨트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롯 브네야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으며 또 거기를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 욤바다에 이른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조상들이 겨우 칠십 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샬롬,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일 절에 그때에 그랬습니다. 이제 어떤 때를 말하는 것일까요? 아, 이제 이 본문은 구 장부터 십 장까지가 하나의 단락입니다. 아, 모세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조심하는 삶, 아, 경외하는 삶을 말합니다. 이와 같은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가르치면서 과거의 일들을 회상해서 예를 두어 주었습니다. 아, 이제 이것이 구 장부터 나오는데요. 어, 앞서 구 장에는 금송아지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때에 하면 앞에 있는 구 장 사건 바로 다음에를 말하는 것이고, 사십여 년 전에 시내산에서 있었던 그 사건을 지금 회상하면서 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좋은 일도 아닌데 굳이 들추어 설교할 때는 목적이 있겠죠. 아, 구 장을 잠깐 요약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은 아, 그들의 의로 말미암아 주어진 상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보면 아, 내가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너희는 고, 목이 고, 곧은 백성이다 라는 말씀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격이 없는데도 불순종하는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약속의 땅을 주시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오늘 새벽 채플에 나오신 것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 또한 구 장을 대표하는 사건, 이제 곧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데요. 금송아지 사건 같은 일들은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믿음이 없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있었는지를 여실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들이 시내산 아래에 머물고 있었을 때에는 금송아지 숭배에 떨어질 만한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 이전에 하나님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애굽에서 이끌어냈는지 그들은 목도하고 경험했었고, 사실 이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할 때 그때는 제일 계명이 돌판에 기록되는 그때였습니다. 일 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지 말라. 이제 그 돌판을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받고 있는 그때 놀랍게도 그들이 그 순간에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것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 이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빨리 그리고 예기치 못하게 그릇된 길로 떨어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이고 또 일종의 경고였습니다. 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속히 떠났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다 그랬습니다. 아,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오늘 우리는 신명기를 보고 있으니까 아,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신명기를 기록하는 지금까지도 이제 사십 년 후이죠. 그 사건 이후로 그 백성을 용서하고 또 은혜로 지금껏 이끌어 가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는 것이죠. 아, 여러분 어떠십니까? 삶에서 여러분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속히 떠나지 않으십니까? 예배드리고 곧바로 무너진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진 않으십니까? 주일 지나고 다시금 죄된 일상으로 회귀하진 않으십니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않으시고 인도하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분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이끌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내 삶이 마치 내가 잘나서 살아가는 것처럼 망각하기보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엎드려 순종과 믿음의 삶을 온전히 이루어 가실 수 있는 복된 한 주간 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